사단법인 소가야문화보존회가 육 일 임시총회를 열고 차기 회장 선출의 건 등의 안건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고성군청 중회의실에서 열린 이날 임시총회는 지난 일월 박장일 회장이 사직함에 따라 차기 회장을 선출하기 위한 자리로 임시의장으로 선출된 조경문 고문의 주재 아래 열렸습니다. 차기 회장 선출 방법으로 다섯 명의 전형위원회를 구성하고 이사회에서 후보로 내정된 박충웅 이사 선출건을 논의한 결과 박충웅 회장을 소가야문화보존회 육 대 회장으로 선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새로운 회장으로 선출된 박충웅 회장은 소가야의 뜻을 후손들에게 당당히 물려줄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으며 앞으로 회원들의 많은 도움을 바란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어 소가야문화보존회 이사들과 회원들은 기타 토의 시간에 삼월 말 개관 예정인 고성박물관에 대해 논의했는데 동아대학교와 진주박물관에 전시돼 있는 고성에서 출토된 유물들이 반환될 수 있도록 체계적이고 단계적인 계획을 세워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날 임시총회에서는 이영갑 동고성 농협조합장 외 세 명의 일반 회원의 입회를 축하하며 신입회원에게 위촉장을 수여했습니다.
소가야문화보존회 회장을 맡은 것이 정말 어깨가 무거워요. 또 앞으로 우리 지역에 있던 소가야의 고분군에 대해서 할 일도 많고 소가야 보존회 법정이사로 생활하면서 많이 느낀 게 많아요. 구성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